다니고cx 2025 다니고cx 출고 현장을 가다 출고 차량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다니고CX는 2025 새롭게 출시가 되었고요. 라보의 헤드와 포터의 적재함을 합친 그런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짐칸은 포터와 동일한 적재함 사이즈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헤드는 라보보다 조금 큰 사이즈로 장착이 되었습니다. 자, 실제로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밑에서부터 짐칸 높이까지 120, 1200 사이즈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개폐를 했을 때 나오는 사이즈가 바닥에서 짐칸까지 82cm, 820이 나오고 있습니다. 적재함 바닥을 깔끔한 걸로 깔아놨기 때문에 차량 자체가 더욱더 깨끗해 보입니다. 2025 다니고cx LG 에너지 솔루션 배터리가 들어간 다니고CX입니다. 유일하게 화물 트럭 중에서는 고급 배터리인 LG 엔솔 배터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가격 대비 고급차로 타실 수가 있고요. 키로수가 실제적으로 300km 이상 나오는 그런 차종입니다. 화물차 중에서는 제일 많이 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빠이빠이. 출고하러 갑니다.